예성이 그러니까 조예성 생각나.
예성아, <laughs> 아, 조예성. 조예성 미띠.
님 현질 얼마 했어요?
저 왜 죽이세요? 야, 제가 안 죽였는데요.
춤 있는 거 다 쳐봐요. 춤 있는 거 다 쳐봐요.
제가 안 죽였는데요.
어머 어머 어머.
왜 저 왜 죽이세요?
두 명이나 나갔네?
나간 거예요.
나갔는데. 야, 성현이가 죽어서 한 대씩 때린다. 야, 토끼! 일로 와.
다들 예수님 믿어요. 다들 예수님 믿으세요.
응, 미치. 얘만 믿지 마요. 얘만 안 믿으면 돼. 왜요? 왜요, 왜요, 왜요? 왜요, 왜요?
아버님.
엥.
봐봐요, 저 변경.
Expired!
왜요?
Half of the match is over, and the blue team is in the lead.
너 죽이러
이분 나 죽이셔, 계속.
뒤에서 누가 나 쐈어.
계속 나 죽이시는데. 계속 나 계속 죽이셔.
4번 왜 나 때리노? 얘들아 먹어. 얘들아 이거 먹어.
오!
먹고.
나 계속 죽이시는데.
오! 오!
됐어. 얘들아, 야, 3번아 이거 먹어. 3번아 이거 먹어. 먹어. 얘들아 이거 먹어. 됐어. 야, 체리나 이거 먹어.
아?
벗어주세요. 야, 체리나 이거 먹어. 옷 먹어.
뭐가?
옷 먹어. 옷. 야, 바나나 먹어.
어디 있는데?
옷. 맨 밑에.
어디 있는데? 아, 나 이거 먹었어요.
밑에, 밑에. 다 됐다. 우리 다.
야! 드세요.
오케이.
아니, 수류탄 좀 하지 마세요.
이거 엉덩이가 실력실력이 귀엽네.
Form up on me.
3번 총 내려.
지리노.
<laughs> 사진.
야, 스토리각, 스토리각.
<laughs>
아, 저도 한 번만요. 아, 저도 한 번만요.
이번한테 가.
제가 찍을 테니까 여기다가.
4번아 총 쏘지 마. 4번 총 버려. 4번 총 버려. 앙. <laughs>
꿀게서.
야, 이번아 내 옆에. 야, 이번아 내 옆에.
Excellent work.
왜 벗어.
이 왜 이래?
2번 4번.
4번 왜 그러냐?
야.
Dead!
지금 몇 번을 찍냐? 얘들아, 나 나란히 서 여기.
Enemies ahead.
괜찮아.
걔 빨리 사진 찍어.